네, 박근혜 대통령이 오늘 오전 청와대에서 대구 경북 지역 의원들과 면담을 갖고 있습니다.
청와대는 사드 배치 등 지역 민심을 직접 듣기 위한 자리라고 밝혔지만 다음 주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내 논란도 일고 있는데요. 청와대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윤석이 기자.
네, 박근혜 대통령은 오늘 오전 10시부터 청와대에서 대구 경북 지역 의원 11명과 면담을 갖고 있습니다. 오늘 만남은 이 지역 초선 의원들이 지난달 말 청와대 김재원 정무수석을 통해 대통령과의 면담을 요청한 데 따른 건데요. 면담에는 사드가 배치되는 경북 성주군이 지역구인 재선의 이완영 의원과 대구 경북 지역 초선 의원 10명이 참석했습니다. 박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사드를 성주에 배치하는 데 대한 지역 민심을 듣고 주민들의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한 정치권의 역할을 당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참석 의원들도 지역 주민의 정서를 가감없이 전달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앞서 박 대통령은 지난 2일 국무회의에서 사드 문제를 포함한 지역 민심을 듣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 지역 대표인 국회의원과 단체장들을 직접 만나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. 다만 오는 9일 새누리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이 같은 만남이 대통령의 경선 개입 아니냐는 당내 논란도 일 것으로 우려됩니다. 김무성 새누리당 전 대표는 어제 전당대회를 앞두고 대통령이 특정 지역 의원들과 만나는 것은 잘못된 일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. 이에 대해 청와대는 오늘 면담이 전당대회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며 정치적 고려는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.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